요 며칠 포근했던 날씨가 무색하게 하루 만에 다시 한겨울로 돌아왔습니다. 기온이 뚝 떨어졌는데요. 오늘 청주 한낮 기온 0.5도, 증평은 영하 1도를 기록하며 어제보다 10도 넘게 낮아졌습니다. 특히 제천을 포함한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한파주의보도 내려졌는데요. 이들 지역에서는 내일 아침 기온이 영하 10도 아래로 뚝 떨어지는 만큼 추위 대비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추위는 당분간 이어지겠는데요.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서 체감온도는 더 낮겠습니다. 내일 아침 청주 영하 7도로 출발하겠고요. 체감온도는 영하 12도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 한낮에도 기온이 오르지 못해 종일 영하권에 머물겠습니다. 옷차림 따뜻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정월 대보름인 오늘 보름달은 눈구름 사이로나마 감상하실 수 있겠습니다. 중남부 지역에는 내일 새벽까지 1에서 최고 5cm의 제법 많은 눈이 내리겠는데요. 급격히 추워진 날씨에 내린 눈이 도로에 얼어붙어 길이 미끄러울 수 있습니다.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 오늘보다 큰 폭으로 낮아지며 춥겠습니다. 청주와 영동 영하 7도, 충주와 제천은 영하 12도까지 내려가겠습니다. 한낮에도 영하권을 벗어나지 못하겠는데요. 청주와 충주 영하 2도, 괴산 영하 3도, 제천은 영하 4도에 머물겠습니다. 추위는 금요일 낮부터 누그러들어 점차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고요. 주말까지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7 충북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